네, 안녕하세요. 나리입니다. 이번 시간은 망탑에 대해서 빠르게 알아볼게요. 층별 보상과 주의해야 할 곳, 그리고 팁을 준비했습니다. 먼저 보상입니다. 기본적으로 올라갈수록 보상이 좋아지고요. 생각보다 이이삼이 다이스에서 파편과 정은이 많이 나옵니다. 골드와 다이스, 제연소 촉매, 나중에는 룬프리즘과 쇠공기도 줄 걸로 보이고요. 여기에서 캐릭터를 여러 개 키우시는 분들이 있을 건데요. 개인적으로 저는 두 개에서 세 개의 캐릭터만 제대로 육성하고 있고요. 나머지 두 개의 캐릭터는 망탑을 돌지 않을 생각입니다. 상위 컨텐츠를 편하게 돌려면 캐릭마다 투자해야 하는 시간과 재화가 제법 소모되기 때문에 귀속되는 보상을 주는 컨텐츠들은 차라리 키우지도 하지도 않는 게 낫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주의해야 할 곳입니다. 오 다시 이 같은 경우는요, 생각보다 맞아도 아프지가 않아서 그냥 넘어가셔도 되고요. 육 다시 일 같은 경우는 가만히 있으면 바로 죽기 때문에 움직여 주셔야 하고요. 팔 다시 삼 같은 경우도 움직여 주셔야 합니다. 구 다시 삼도 바로 죽는 곳 중에 하나고요. 십 다시 이는 조금 애매하게 아픈데 컨트롤 하시는 게 낫다고 생각해요. 이 십 다시 오는 버티기는 아닌데요. 제가 힐러로 했을 때 십자가로 공격을 하는데 반격을 못하고 체력이 좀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건 클래스마다 조금 다를 것 같고요. 십일 다시 삼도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다음으로는 팁을 드릴 건데요. 초반 등반에서는 몹이 약해요. 그래서 굳이 본 캐릭터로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. 제 경우에는 십오 강 검술사보다 부직업 일 강 마법사의 클리어 타임이 더 빨랐어요. 추천드릴 만한 직업으로는 물결룬이 있다는 가정하에 힐러, 없다면 빙결술사나 아니면 원거리 직업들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부직업 무기가 없으시다면 상점에서 기본 무기를 사셔서 끼신 다음에 장착한 상태에서 이이삼이 다이스를 무기나 일반 거를 까셔서 삼 슬롯을 획득하신 후 쓰시면 됩니다. 기본적으로 강화는 하실 필요가 없지만 엠블럼 정도는 구해서 사셔서 끼신 다음에 클래스 레벨도 삼십오 정도까지는 만들어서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힐러와 빙결술사의 플레이 영상을 보여드리고 끝낼게요. 힐러 같은 경우에는 이 번과 사 번 스킬을 빼줬고요. 뭐 엠블럼이 있으시다면 지혜로움을 끼워주시는 게 좋습니다. 물결룬이 있어야 삼 번 고동 스킬을 계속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물결룬을 끼신 상태에서만 힐러를 추천드립니다. 빙결술사는 그냥 무기하고 엠블럼 정도만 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삼신기를 다 낀 상태지만 끼지 않아도 비슷한 효율이 나올 거라고 생각해요. 네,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.